주식투자 사업 비법. 주식투자, 왜 사업인가? 주식투자는 자본주의 세계에서 한 개인이 밑천 없이 큰 돈을 벌 수 있는 방법이며 가장 부가가치가 높은 사업 중 하나다. 세계 제1의 부자 중 한 명인 워렌 버핏이 돈을 번 방법도 바로 이 주식투자고, 세계를 실질적으로 소유하고 있는 유태인들이 주로 종사하는 분야도 금융산업, 더 자세히 말하면 바로 주식투자인 것이다. 다른 일반적인 사업과 마찬가지로 주식투자도 자본을 투입해 수익을 얻는 비즈니스다. 하지만 많은 일반 투자자들이 특별한 준비나 노력 없이 바로 이 주식투자라는 사업에 뛰어든다. 주위에서 사업에 성공한 사람들을 보면 다른 경쟁업체와 차별화된 경쟁력을 얻기 위해 참으로 많은 노력을 기울였음을 알 수 있다. 주식투자도 마찬가지다. 주식투자도 성공을 위해서는 그만큼의 노력과 시간이 필요하다는 점을 잊어서는 안 된다. 상당수 투자자들이 주위에서 돈을 벌었다는 이야기를 듣거나 또는 매스컴의 장밋빛 전망에 현혹되어 특별한 준비 없이 한탕 벌어보려고 들어왔다가 결국에는 큰 손실을 보고 생각보다 주식 투자가 어렵다는 사실을 깨닫고 포기하는 경우가 많다. 하지만 냉정하게 생각해보면 다른 어떤 분야보다도 주식 투자라는 비즈니스는 노력에 비해 성과가 큰 사업이다. 따라서 조급한 마음을 버리고 성실하게 주식 투자 공부를 해나가는 자세가 필요하다. 주식 투자는 사장인 자기 자신의 관리가 가장 중요하다. 일반적으로 사업을 하게 되면 능력 있는 비고용인을 고용하고 관리하는 것이 사업 성공의 중요한 핵심이 된다. 즉, 사업의 성공을 위해서는 능력 있는 종업원을 선발해야 하며 이들을 자신의 사업에 유용하게 고용해야 하고 이들의 의료보험, 고용보험, 출결관리, 인사고과, 인센티브 지급, 종업원 간의 알력 조정 등 상당히 많은 부분에 신경을 써야 한다. 하지만 주식 투자 사업은 오직 사장인 자기 자신만 관리하면 된다. 따라서 사장인 투자자 자신의 사업 마인드 확립과 투자 노하우 확보가 다른 어떤 사업보다도 중요하다. 사업 아이템이 훌륭해도 방만한 운영과 사장의 경영 노하우와 사업 마인드가 부족하면 망하게 되어 있다. 획기적인 사업 아이템이 있더라도 방만한 운영과 사장의 경영 노하우가 부족하면 그 사업체는 망하게 되어 있다. 마찬가지로 아무리 좋은 종목 정보가 있더라도 확고한 사업 마인드와 제대로 된 투자 노하우가 없다면 주식 투자 사업에서 성공하기 어렵다. 따라서 주식 투자 사업에서 성공하기 위한 핵심은 시세 예측이나 종목 정보가 아니라 확고한 사업 마인드와 제대로 된 투자 노하우의 확보인 것이다.